안녕하세요, 가족쿡입니다. 오늘은 닭 일 킬로그램으로 간장 닭조림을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닭고기의 잡내를 없애기 위해 쌀뜨물에 담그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 담가주세요. 그리고 그때 깨끗이 씻겠습니다. 십오 분이 되었습니다. 이제 닭을 한번 이렇게 깨끗이 씻어줄 거예요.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은 이렇게 좀 떼주세요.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 이거 좀 깨끗하게, 이렇게 기름이 좀 많이 붙어 있는 부분은 좀 떼내주세요. 아까 보니까 닭다리가 너무 큰 것 같아서 절단을 하겠습니다. 큰 거는 좀 잘라주세요. 먹기 좋게. 네, 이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닭을 깨끗이 씻어서 지금 채반에 받쳐놨는데요. 전 그동안 물기 빠지는 동안 들어갈 재료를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홍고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도 홍고추와 같이 동글동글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양념을 미리 만들어 놓을 건데요. 진간장 세 수저, 맛술 세 수저, 흑설탕 두 수저. 흑설탕 두 수저를 넣는 이유는 색이 진해서 먹기가 좋아요. 보기도 좋고요. 매실청 두 수저, 마늘은 수북하게 한 큰술, 굴소스 두 수저, 물엿 두 수저, 후춧가루 톡톡톡 세 번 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자, 채반에 받쳐놓은 닭을 구울 건데요. 이렇게 물기를 키친타올로 이렇게 닦아주세요. 자, 이 정도로 이렇게 물기를 뺐습니다. 기름에 굽겠습니다. 발열점이 좋은 아보카도 기름으로 굽겠습니다.
자, 살이 이렇게 좀 익은 게 보이면 한 번씩 다시 뒤집어 주세요. 노릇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굽다 보니까 이제 닭에서 막 기름이 나와서 막 튀어요. 불을 좀 중불로 해주시고요. 요 기름을 약간 이렇게 티슈로 좀 닦아주세요. 불을 좀 온도를 줄여서 구워주세요. 좀 약한 불로 줄이겠습니다. 어느 정도 익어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기름이 자꾸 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덮어서 기름 튀는 거를 좀 막아주세요. 불은 약하게 해서 굽습니다. 이제. 이제 다 익은 것 같아요. 노릇노릇하게. 한번 젓가락으로 찔러 보겠습니다.
네, 다 익은 것 같아요. 이제 불을 꺼주세요. 잔열로 그래도 좀 더 익혀보세요. 이제 다 익어서 꺼내겠습니다. 닦아내주세요. 이제 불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았던 양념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제 이렇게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닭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양념을 묻혀주세요. 이건 아몬드 슬라이스인데요. 한 주먹 정도를 지금 넣어주세요. 이렇게 견과류와 같이 드시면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국물이 졸 때까지 잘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불을 약간 줄여주세요. 약하게 줄이시고 이렇게 졸여주세요. 자, 이제 국물도 자작해졌고요. 이때 이제 먼저 참기름을 이렇게 한번 둘러주시고요.
이제 청고추, 홍고추를 뿌려주세요. 가볍게 볶아주세요. 이제 불은 꺼주시고요. 남아있는 열로 고추를 익혀주세요. 네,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깨로 마무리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오늘도 영양 많은 닭고기와 아몬드로 건강한 식사 한번 해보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